자, 만렙입니다. 육십오 페이지 육십팔 번. 자, 한 번 통과하면 불순물의 이십 퍼센트를 걸러낸다? 이십 퍼센트를 걸러냈으니까 팔십 퍼센트가 남는 거고 이십 퍼센트를 빼는 거잖아. 맞지? 그럼 제일 처음에 A가 있었는데 A에 어떻게 돼? 백분의 백 마이너스 이십. 이십. 근데 그거를 몇 번? X번 통과했더니 처음에 이십 퍼센트 이하라고 했지? 그러면은 백분의 이십 에이 됩니까? 이렇게 날려버리면 되죠. 여기 왼쪽 얼마야 이거? 어? 영 점 팔 엑스 아니야? x제곱. 여기 얼마? 영 점 이죠. 이렇게 되겠지? 양변 뭐 할까? 양변 뭐 할 필요가 없나? 양변 뭐 할 필요가 없나? 그냥 얘를, 아, 안 되네. 양변 뭐 해야 되네, 그지? 바꿉니다. 그러면 자, 여기다가 이제 양변에 상용 로그를 취해버립니다. 취하면 얘 어떻게 돼? x 로그 영 점 팔. 잠깐 나왔다. 로그 이 점, 로그 영 점 이. 따라왔죠? 자, x 괄호하고 로그 영 점 팔이라는 것은 저기 로그 이 마이너스 일입니다. 되죠? 얘는 어, 로그 이 마이너스 일, 로그 팔 마이너스 일, 로그 이 마이너스 일. 안 되는 사람 빨리 얘기해. 그냥 지나간다? 괜찮아? 괜찮은 거죠? 안 괜찮아. 안 괜찮으면 손 살짝 들어. 알겠지? 괜찮아. 쌤이 지금 시간 좀 절약하려고 빨리 하는 것 뿐이야. 자, 여, 로그 영 점 팔 살짝 데려옵니다. 자, 로그 영 점 팔 갑니다. 영 점 팔. 로그 영 점 팔이란 말은 로그 십분의 팔이란 얘기야. 그거는 로그 팔 마이너스 로그 십이란 얘기야. 뭐라는 거야? 이렇게. 이거 일이죠, 일. 로그 팔에서 일 빼면 되는 겁니다. 되겠지? 잘 생각해봐. 우리가 로그를 접한 지 얼마 됐어? 얼마 안 됐잖아, 그지? 우리 로그를 대할 때 어떻게 대해야 되냐면, 로그를 대하는 태도. 태도. 마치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구구단을 처음 접할 때 하자마자 이 단부터 구 단까지 싹 다 배웠어? 아니잖아. 우리 떠듬떠듬 이렇게 배웠단 말이야. 맞지? 막 손으로 막 이렇게 막 어, 해가면서 배웠잖아. 로그도 마찬가지야. 처음부터 너무 빨리 잘하려고 하면 안 돼. 천천히 해야 돼. 천천히. 그래서 로그 영 점 팔을 쌤이 로그 팔 마이너스 일로 바꿀 때 어, 왜 나만 모르지? 왜 나는 안 되지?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. 천천히 하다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어떤 과정에 의해서? 이런 과정에 의해서 이렇게 된 겁니다. 된 거지? 다들 됐죠? 넘어갑니다 이제. 자, 그럼 x 해놓고 얘 또 바꿔. 이거 쌤 빨리 바꿔볼 테니까 이해 안 되면 바로 얘기해. 이렇게.
다들 이해되죠? 된 거지? 로그 이가 얼마래? 영 점 삼공일이래잖아. 근데 거기다 삼 곱했으니까 뭐겠어 이거? 영 점 구공삼 아니겠어? 마이너스 일. 얘는 영 점 삼공일 마이너스 일. 아, 이거 완전 귀찮네. 자, 구공삼과 영 점 구공삼과 영 점 일을 계산합니다. 영 점 일이 아니네? 일. 일 계산합니다. 일. 아니 근데 여기서는 영 점 구공삼에서 일 빼는데 왜 일을 위에다 달아놨어? 영 점 구공삼에서 일 빼는 건 힘듭니다. 알겠지? 그래서 일에서 영 점 구공삼을 뺀 다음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는 거야. 그지? 빼. 빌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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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빼. 칠. 빼. 구. 없어. 영 점 영구칠. 이거 이거 이거. 그럼 마이너스 영 점 영구칠 엑스. 이거 하러 갑니다. 일 점 영영영 빼기 영 점 삼공일. 빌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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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빌려줘. 이렇게. 이거 하면 구, 구, 육, 영 점 육구. 근데 마이너스. 작은 거에서 큰 거 뺐습니다. 된 거요? 밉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됐지? 근데 마이너스. 윤경이가 본 게 이거죠, 지금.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부등호가 바뀐 거죠. X 크거나 같다. 뭐보다? 구십칠분의 육백구십구보다. 쌤이 이거 그냥 계산하세요 하고 그냥 밀어버리면 되는데 왜 끝까지 계산해 주냐면 쌤도 별 수 없다는 거야. 그냥 계산해야 돼. 그냥 이렇게 천천히. 어? 초등학교 때 하던 거잖아 이거. 소수점 계산하고 이런 거. 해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 자, 육백구십구 나누기 구십칠. 아, 힘들어. 얼마 들어가냐 이거?
칠.
칠 들어가나? 구칠 육십삼. 어, 들어가겠네, 그지? 여기 여기다가 칠 넣으면 되죠? 그러면은 구칠 칠칠 사십구. <coughs> 자, 합니다. 칠칠 사십구에다가 구칠 육십삼이니까 육십칠 되잖아. 되는 것만 확인하면 돼. 칠 점 가위가위야. 칠 점 가위가위입니다. 되겠지? 그래서 몇 번 통과하라고? 일곱 번보다 많이 통과해야 되니까 여덟 번 통과시키세요. 이렇게 되는 거야. <coughs> 이해됩니까?